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 십구 주 월요일입니다. 민수기 이십팔 장 이십구 장 두 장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경 말씀으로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감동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십팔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곧 내 음식인 희생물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매일 두 마리씩 항상 드리는 번제물로 드리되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 한 마리는 해 질 때에 드릴 것이요. 첫째 숫양을 바칠 때 함께 바칠 곡식 제물은 찧어 짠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서 반죽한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일 에바에 소제로 드릴 것이니 이것은 시내산에서 정한 항상 드리는 번제물로서 나 여호와께 불살라 드리는 향기로운 희생 제물이며, 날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희생 제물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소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칠 절입니다. 또 이것과 함께 부어드릴 음료 헌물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사분의 일 힌을 드리되 너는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한 포도주를 음료 헌물로 부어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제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니라. 안식일에는 일 년 되고 흠 없는 숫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십분의 이 에바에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것은 항상 드리는 번제와 그 음료 헌물 외에 안식일마다 드리는 번제니라.
매월 첫날에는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되고 흠 없는 숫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매 수송아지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섞은 곡식 제물과 숫양 한 마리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이 에바에 기름 섞은 곡식 제물과 매 어린 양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에 기름 섞은 곡식 제물을 향기로운 번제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 이것과 함께 부어드리는 제물은 수송아지 한 마리에 포도주 반 힌이요 숫양 한 마리에 삼분의 일 힌씩이요 어린 양 한 마리에 사분의 일 힌씩이니 이는 일 년 중 매월 첫날에 드리는 번제며 또 매일 드리는 번제와 그 다른 음료 헌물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첫째 달 십사 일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또 그달 십오 일부터는 명절이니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를 다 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 곡식 제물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십분의 삼 에바요 숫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 에바를 드리고 어린 양 일곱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 에바를 드릴 것이며 또 너희에 대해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아침의 번제 곧 항상 드리는 번제 헌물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이레 동안 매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의 음식을 드리되 항상 드리는 번제와 그에 따른 음료 헌물 외에 드릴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이와 같이 우리도 매일 향기로운 삶을 하나님께 번제물로 불살라 드려야 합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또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곡식 헌물을 드릴 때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곡식 헌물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마다 십분의 삼 에바를 드리고 숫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 에바를 드릴 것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 에바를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를 드리되 너희는 다 흠없는 것으로 항상 드리는 번제 헌물과 그에 따른 곡식 헌물과 음료 헌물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이십구 장. 일곱째 달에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하나님께서 민수기를 통해서 인간 역사 만 이천 년을 우리에게 예언해 주고 있습니다. 이 일곱째 달에 열리는 절기들은 지금부터 약 천년 동안에 일어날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에게 예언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칠월의 첫째 날에 살고 있습니다. 천년을 한 달로 축소한다면 예수님은 이 땅에 딱 하루 살고 천국으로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천년 왕국은 한 달밖에 안 되네요. 아담이 일월의 첫날에 살았다면 우리는 지금 칠월의 첫날에 살고 있습니다. 이 절입니다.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되고 흠 없는 숫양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에 따르는 곡식 제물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에는 십분의 삼 에바요, 숫양에는 십분의 이 에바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 에바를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라. 이와 같은 제사는 나 여호와께 불살라 바치는 나를 기쁘게 하는 향기로운 제사로서 그달의 번제와 그에 따르는 곡식 제물과 날마다 드리는 번제와 그에 따르는 곡식 제물과 그에 따르는 음료 제물 외에 그 규례를 따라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십 일에는 너희가 거룩한 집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곡식 제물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십분의 삼 에바요, 숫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 에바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 에바를 드릴 것이며 속죄제와 날마다 드리는 번제와 그에 따르는 곡식 제물과 그에 따르는 음료 제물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십오 일에는 너희가 거룩한 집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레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너희 번제 곧 불로 태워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를 내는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열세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열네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날마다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불살라 하나님께 드리는 화제와 같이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로운 냄새가 되어, 되어야 하겠습니다. 불살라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헌금 바구니를 돌리는 것이 아니라 들어온 헌금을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십사 절입니다. 그 곡식 제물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송아지 열세 마리에는 수송아지 한 마리마다 십분의 삼 에바요, 숫양 두 마리에는 숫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이 에바요, 어린 양 열네 마리에는 숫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 에바를 드릴 것이며 날마다 드리는 번제와 그에 따른 곡식 제물과 그에 따른 음료 제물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둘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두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에 따른 곡식 제물과 그에 따른 음료 헌물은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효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날마다 드리는 번제와 그에 따른 곡식 제물과 그에 따른 음료 헌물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에 따른 곡식 제물과 그에 따른 음료 헌물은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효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날마다 드리는 번제와 그에 따른 곡식 제물과 그에 따른 음료 헌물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넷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에 따른 곡식 제물과 그에 따른 음료 헌물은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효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날마다 드리는 번제와 그에 따른 곡식 제물과 그에 따른 음료 헌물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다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아홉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에 따른 곡식 제물과 그에 따른 음료 헌물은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날마다 드리는 번제와 그에 따른 곡식 제물과 그에 따른 음료 헌물 외에 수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여덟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에 따른 곡식 제물과 그에 따른 음료 헌물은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날마다 드리는 번제와 그에 따른 곡식 제물과 그에 따른 음료 헌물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첫째 날에 수송아지 열세 마리를 드리고 그 다음 날부터 한 마리씩 줄어들어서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일곱 마리를 드렸습니다. 이것은 인간 역사 후반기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역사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그에 따른 곡식 제물과 그에 따른 음료 헌물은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날마다 드리는 번제와 그에 따른 곡식 제물과 그에 따른 음료 헌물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먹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일곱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에 따른 곡식 제물과 그에 따른 음료 헌물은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날마다 드리는 번제와 그에 따른 곡식 제물과 그에 따른 음료 헌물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의 서원제나 낙헌제로 드리는 번제와 소제와 그에 따른 음료 헌물과 화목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불살라 드리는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